아, 발음이 틀렸다고. <laughs> 네, 아무튼 <laughs> 네, 은나 자매님께서 <laughs> 발음이 틀렸. 아무튼 비스무리합니다. <laughs> 네, 어, 한국 가사로 그 악보가 쉽게 어, 어, 소개된 곡이라서 우리가 같이 불러봐도 참 은혜가 되겠다 해서 어, 추천된 곡인데 한번 우리 어, 날 세우시네 다 같이 찬양해 보겠습니다.
아.
내 영혼 지치고 피곤할 때에 근심 걱정 내 맘 짓누를 때 난 잠잠히 주님을 기다리네. 주님 내 곁에 오실 때까지 주 나를 일으켜 산 위에 세우네. 거친 바다 위 걷게 하시네. 주만 의지할 때 강함 주네. 크신 능력 내게 부어주시네. 열망 없는 열망 없는 그런 삶은 없으리. 끊임없이 고통치는 가슴 주 오셔서 경이로 날 채우고 영원한 삶 나에게 주시네. 주 나를 일으켜 산 위에 세우네. 거친 바다 위 걷게 하시네. 주만 의지할 때 강함 주네. 크신 능력 내게 부어주시네. 우리 한번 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내 영혼 지치고 피곤할 때에 근심 걱정 내 맘 짓누를 때 난 잠잠히 주님을 기다리네. 주님 내 곁에 오실 때까지 주 날 일으켜 산 위에 세우네. 거친 바다 위 걷게 하시네. 주만 의지할 때 강함 주네. 크신 능력 내게 부어주시네. 열망 없는 열망 없는 그런 삶은 없으리. 끊임없이 고통치는 가슴 주 오셔서 경이로 날 채우고 영원한 삶 나에게 주시네. 주 날 일으켜 산 위에 세우네. 거친 바다 위 걷게 하시네. 주만 의지할 때 강함 주네. 크신 능력 내게 부어주시네. 주 날 일으켜 주 날 일으켜 산 위에 세우네. 거친 바다 위 걷게 하시네. 주만 의지할 때 강함 주네. 크신 능력 내게 부어주시네. 아멘.
아멘.
가사가 너무 좋죠. 가사 가운데 주날 일으켜 산 위에 세우네, 거친 바다 위 걷게 하시네. 너무, 너무 힘이 되는 말, 어, 가사입니다. 다음 시간에도 불러보겠습니다. 어, 팔십팔 장 주찬양 팔십팔 장 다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언제나 공평과 은혜로 나를 지키셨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지나온 모든 세월들 돌아보아도 그 어느 것 하나 주의 손길 안 미친 것 전혀 없네. 아멘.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네, 아멘. 주찬양 백십팔 장 같이 찬양 부르겠습니다.
주께서 내게 예비하시네. 주께서 내게 예비하시네. 이제 하루하루를 주를 위해 살리라. 주께서 내게 예비하시네.
나 이제 주를 따라,
나 이제 주를 따라가려네. 나 이제 주를 세상 죄길 버리고 생명길을 찾았네. 나 이제 주를 따라가려네.
나 이제 겸손하게,
나 이제 겸손하게 살리라. 나 이제 겸손하게 살리라. 나의 하루하루를 주를 따라가리라. 나 이제 겸손하게 살리라.
아멘.
아멘.
어, 오늘 마지막 가사가 가슴 깊이 와닿습니다. 나 이제 겸손하게 살리. 앞으로 겸손하게 살도록. <laughs> 예. 유월 일일 하나님 나라 두시 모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예. 예. 먼저 어, 유월 육일 날 경주 가족잔치 행사 안내부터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형님 나오세요.
네가 내보다 조금 키가 크네. 방송실 화면 좀 더, 어, 요, 요 사진은 어, 우리 집으로 들어오기 직전에 대구에서 오면 좌회전하는, 좌회전하자마자 나오는 이정표입니다. 원성왕릉 그쪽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좌회전하자마자 식당으로 가는 길입니다. 좌회전하자마자 그 휴게소거든요. 거기 식당으로 바로 들이 에디아, 저기 에디아 맞지? 어, 에디아 커피 바로입니다. 이디야.
<laughs> 이데아로 갑니까? <laughs> 그 저 이데아 저 휴게소에 식당이 뷔페 식당이 있습니다. 그 다음 하면 좀 저 한식 뷔페 저기서 식사를 할 겁니다. 식사 시간은 오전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언제든지 오셔가지고, 그러나 가능하면 열한 시, 늦어도 열한 시에는 도착을 해가지고 식사를 해주시면은 고맙겠습니다. 그러나 식당 오픈은 오전 아홉 시 삼십 분부터입니다. 만약에 일찍 오셔가지고 경주 구경을 하고 싶으면 일찍 오셔가 경주 구경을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식당에서 열한 시쯤에 식사를 하고 저희 집으로 오시면 되거든요. 그 다음 넥스트. 그 다음 사진 좀 보여주세요. 어, 요 사진은 어, 우리 집으로 올라오는 길인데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을 찍어놓은 겁니다. 도로가 옆에. 요게 이제 제삼 주차, 아, 제, 제삼 주차장입니다. 주차장은 많이 있어요. 우리는 우리 집에서 가장 가까운 주차장이라 보면 됩니다. 여기는 한 대여섯 대 될 수 있습니다. 넥스트. 요거는 이제 그 식당 명함입니다. 이건 참고로 하시고. 음, 그 다음 요게 이제 제일 주차장입니다. 원성왕릉에 있는 주차장입니다. 여기는 한 오십여 대 될 수 있는 주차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주차를 하고 걸어오시면 우리 집에 약 한 십오 분 정도 걸립니다. 그 다음 여기 제일 주차장, 여기는 원성왕릉 바로 옆에 붙어 있는 우리나라에서 최고로 큰 왕릉입니다. 이게. 그 다음에 여기가 어, 올라오는 어, 도로입니다. 그냥 어, 요건 참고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여기가 제이 주차장 공터입니다. 여기서 주차를 하시면 우리 집에 약 한 칠 분, 오 분 내지 칠 분 정도 가까운 거리입니다. 여기 제이 주차장. 우리 땅은 아니지만 지금 빈 땅이라 가지고 <laughs> 주인도 누군지 모릅니다. <laughs> 여기도 될 수 있으면은 한 뭐 한 많이 되면은 한 스무여 대 정도는 될 수 있어요. 요게 제이 주차장입니다. 그 다음 요게 이제 식권입니다. 식권은 제가 우리 순성김이한테 다 오실 분에 대해서 식권을 나눠 드렸습니다. 혹시 식권이, 식권을 그날 못 받으신 분은 열한 시까지 식당에 오시면 제가 거기서 식권을 나눠 드리겠습니다. 그러나 지금 순장에게 식권이 다 분배되어져 있습니다. 즉 여러분은 순성김이에게 식권을 받으시면 됩니다. 근데 아직 지금 월, 화, 수, 목요일 사 일간 남아있죠.
혹시 여러분이 또 잊어버릴까 봐 내가 심히 걱정이 되는데 보석처럼 생각하고 잘 보관하세요. 가지게 되면 그렇게 하시면은 되겠습니다. 그 다음 또 사진 있을 건데 없는가? 아, 끝났는가 없습니다. 그래서 유월 육일 날 어, 일단 저희 집 마당에서 하고 정주 형님이 저 원주에서 어, 그 악기 연주를 위해 가지고 아마 새벽에 출발할 것 같아요. 또 그래가 당일날 올라가야 되는데 눈 하나가 안 보여요. 제가 심히 걱정이 되는데 지금 눈 하나는 안 보이고 나이는 많으시고 최소한 다섯 시간 걸리는 거리인데 지금 연주를 위해서 오십니다. 그래서 내가 하, 좀 그래도 어쩌겠습니까? 그래서 최소한 한 시간 이상 연주 시간을 줘야 됩니다. <laughs> 오시게 되면. <laughs> 근데 오늘 여기 우리 앙상블 연주가 오늘 참 멋있던데 마음 같았으면 그날 와가지고 연주를 해주면 참 좋겠는데 보니까 올 형편들이 다 못 되네요. 그렇게 하시고 일단은 식사 시간은 늦더라도 열한 시에는 식사하셔가지고 집에는 열두 시, 열두 시 반까지 도착해 주시면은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일찍 오시는 분들은 경주 한번 쭉 둘러보시고 그렇게 오시면 되겠습니다. 혹시 질문 있습니까? 예. 아, 예. 그거는 우리 저 단톡방에다가 그 올려놓겠습니다. 저희 집 주소와 그 다음에 식당 주소를 제가 단톡방에 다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또 질문. 다 오셔야죠. 그렇죠? 이유 불문하고 다 오셔야죠. 그래야 가족이죠. 안 그렇습니까? <laughs> 감사합니다.
예, 유월 일일 날 그 네 시부터, 아, 열 시부터 네 시까지 경주 가족 잔치 마치고 이어서 저녁에 목요, 목요 모임이 있습니다. 목요 엄주 목요 모임 성김이 분이 송영소 형님입니다. 일어나셔서 예, 인사하시고 나오, 나오셔서 소개, 나오셔서 소개 한번 해주세요. 각오를 한번 말씀하시죠. 나오셔서 각오 한번.
생기나 목요 모임 섬김이 앞에 안 불러도 오늘 처음으로 또 상거 형님이 또 준비 많이 했나 이렇게 하면 또 묻길래 어, 내 생명되는 대로 내게 여 은혜가 요번에 또 투표하면서 은혜가 왔고 그 은혜대로 어, 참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날 많이 오시가 은혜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 그리고 법률사무소 법이 어, 오픈데이 행사가 많은 축복 가운데 오월 삼십일일에 있었습니다. 예. 그 행사가 성황리에 끝났습니까? 예, 끝났답니다. 예. 성황리에 끝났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헌금, 가, 방송후원금, <laughs> 이영화, 박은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어, 그리고 저번 주에 어, 말씀 제목이 우리가 이 마음을 품어야 합니다. 어, 이거는 뭐 선택 사항이 없는 것 같습니다. 무조건 품어야 된다 이런 말씀 같아요. 이 마음이 그 제가 무엇인가 생각해 보니까 이 마음은 알 수가 없더라고요, 제가. 그런데 제가 그 요즘 달리기를 하고 있는데 제 목표가 서브 오십입니다. 서브 오십이 뭔가 하면 예, 한 시간, 아, 십 킬로미터를 오십 분 안에 달리는 게 서브 오십인데, 예. 그런데 이제 좀 알아보니까 오십 분에 안에 달려야 그걸 러닝이라고 하고 그 이상 달리는 걸 조깅이라고 하더라고요. 옛날. 그리고 이때까지 저는 러닝하는 줄 알았는데 지금까지 조깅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러닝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러닝하는 방법은 제일 중요한 게 자세입니다. 자세. 그 자세는 정확한 자세는 알 수 없지만 안 좋은 자세를 수정해 나가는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완벽한 자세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나쁜 자세를 조금씩 수정하다 보면 좋은 자세로 되어간다고 합니다. 제가 서브 오십이 되는 그날까지 그 자세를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투피엠도 서브 오십이 들어갈 수 있도록 예, 자세를 수정해 갈 수 있으면 좋게 않겠나 생각해 봤습니다. 예, 주님을 찬양. 그리고 이번 주 말씀은 여호와 이레입니다. 그 말씀 듣기 전에 한 달 동안 열심히 준비한 특송 나 가나안 땅 귀한 성에 찬양하라 합창단 네, 연주 듣고 시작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살겠네 생명시내 가에 살겠네 저 생명시내 가에 살겠네. 나 가나안 땅 귀한 성에 들어가려고 내 무거운 짐 벗어버렸네. 죄중에 다시 방황할 일 전혀 없으니 저 생명시내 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시내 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시내 가에 살겠네 살겠네. 그 물과 불은 기둥으로 인도하시니 나 가는 길이 형통하겠네. 그 요단강을 내가 지금 건넌 후에는 저 생명시내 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시내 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시내 가에 살겠네 살겠네. 내 주린 영혼 만나로서 먹여주시니 그 양식 내게 생명 되겠네. 이후로 생명 양식 주와 함께 먹으며 저 생명시내 가에 살겠네.
살겠네 생명시내 가에 살겠네 저 생명시내 살겠네. 내 주인 영혼 만나로서 먹여주시니 그 양식 내게 생명 되겠네. 힘으로 생명 양식 주와 함께 먹으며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살겠네 생명시내가에 살겠네.